로봇 산업, 투자하고는 싶은데 어디부터 봐야 할지 좀 막막하셨죠? 오늘 제가 바로 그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릴게요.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한국의 핵심 로봇 기업 다섯 곳을 아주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로봇 혁명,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엄청난 기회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도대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이게 문제죠. 수많은 기업들 중에서 진짜 보석을 찾아내는 거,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길잡이가 돼서 이 복잡한 시장 속에서 옥석을 가리는 명확한 기준을 딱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지금이 왜 로봇 시대이고 어떤 기회가 있는지 큰 그림부터 그려보고요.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성장 모멘텀이 확실한 다섯 개 기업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볼 겁니다. 마지막엔 핵심만 딱 요약해드리고 미래에 대한 재미있는 질문도 하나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첫 번째 순서입니다. 로봇 시대, 기회의 장. 이제 뭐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오던 그런 로봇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바로 우리 산업 현장 그리고 우리 일상 자체를 바꾸는 아주 고도화된, 전문화된 자동화 기술의 시대거든요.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엄청난 투자 기회가 숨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이야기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오 가지 성장 모멘텀 주식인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다섯 기업은요, 각자 완전히 다른 성공 전략을 가지고 시장을 뚫고 있어요. 아주 독특하고 또 유망한 기업들이니까요. 하나씩 집중해서 파헤쳐 보시죠.
첫 번째 주자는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이 회사는요, 그냥 로봇 하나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로봇의 A부터 Z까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직접 통제해서 이 서비스 로봇 시장 전체를 장악하려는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이 수직 계열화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로보티즈는 로봇의 심장이나 관절 같은 핵심 부품, 액추에이터라고 하죠. 이걸 직접 만드는 건 물론이고 이걸 조립해서 완제품 로봇까지 한 방에 다 해결한다는 거예요. 딱 감이 오시죠? 마치 애플이 자체 칩 설계부터 오에스, 아이폰 완제품까지 전부 다 통제하는 거랑 똑같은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배달 로봇 시대가 딱 오면 그 과실을 누구한테 나눠줄 필요 없이 혼자서 온전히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완벽한 포지션을 구축한 거죠.
자, 두 번째 기업으로 넘어가 보죠. 방금 본 로보티즈가 완제품까지 모든 걸 다 하려고 했다면 이번 유진 로봇은 정반대입니다. 이 회사는 로봇의 몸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로봇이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두뇌, 바로 이 자율주행 기술에 모든 걸 쏟아붓고 있습니다.
유진 로봇의 진짜 무기는 바로 슬램이라는 독자 기술이에요. 슬램. 이게 뭐냐면 로봇이 처음 보는 공간에 들어가서도 아, 여긴 벽이 있고 저긴 장애물이 있네? 하면서 스스로 지도를 그리고 그 지도를 보면서 길을 찾아가는 아주 똑똑한 기술입니다. 지금 전 세계 물류창고나 공장들이 전부 스마트 팩토리로 바뀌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런 기술은 그냥 있으면 좋은 게 아니라 없으면 안 되는 필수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유진 로봇은 이 핵심 기술을 하나로 거대한 스마트 팩토리 시장에 심장을 뛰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로보스타입니다. 이 회사는 앞서 본 두 곳과는 결이 좀 달라요. 여긴 최첨단 서비스 로봇보다는 전통적인 산업용 로봇, 그러니까 공장에서 쓰는 로봇팔 같은 걸 만드는 강자거든요. 근데 이 회사의 가장 큰 무기는 기술력? 물론 그것도 있지만 더 대단한 건 바로 아주 든든한 백이 있다는 겁니다.
로보스타의 키워드는 안정성과 시너지, 이 두 가지입니다. 제조업 자동화라는 꾸준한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사업을 하면서 동시에 보이시죠? 엘지전자라는 거대 그룹의 자회사라는 엄청난 시너지를 누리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수많은 엘지 계열사 공장들이 곧 로보스타의 잠재 고객이자 이미 확실한 고객인 겁니다. 이건 뭐 다른 경쟁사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죠.
네 번째 주자는 티로보틱스입니다. 저는 이 회사를 보면 두 개의 심장을 가진 기업이라는 표현이 딱 떠올라요. 왜냐하면 현재 확실하게 돈을 벌어들이는 사업과 미래의 엄청난 성장을 이끌 사업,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아주 영리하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티로보틱스는 두 개의 성장 엔진을 돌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엔진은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진공 로봇이에요. 이건 지금 당장 돈을 아주 잘 벌어주는 확실한 캐시 카우고요. 그리고 이 돈으로 뭘 하느냐? 바로 두 번째 엔진에 투자하는 겁니다. 자율이동 로봇 에이엠알이나 의료용 재활 로봇 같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클 시장에 말이죠. 그러니까 현재의 안정적인 수익으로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을 사는 정말 균형 감각이 뛰어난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정말 독특해요. 지금까지 본 회사들이 공장이나 물류창고를 보고 있었다면 이 회사는 우리의 교실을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당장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 투자하는 아주 미래지향적인 곳입니다.
로보로보의 전략은 한마디로 미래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요즘 초등학교부터 코딩 교육이 의무화됐잖아요. 바로 그 시장을 정조준한 거예요. 아이들이 처음 코딩과 에이아이를 접할 때 로보로보의 교육용 로봇을 쓰게 만드는 거죠. 당장 눈앞의 시장 크기보다도 앞으로 기술을 이끌어갈 미래 세대의 교육 시장을 먼저 선점해서 아주 길게 보고 성장하겠다는 정말 영리한 전략이죠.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정말 매력적인 기업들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각자 색깔이 정말 다르죠? 그럼 이제 딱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서 이 다섯 개의 기업이 가진 각기 다른 성공 방정식을 한눈에 보면서 핵심만 딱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눈에 쏙 들어오시죠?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로보티즈는 수직 계열화를 통한 완벽한 통제력, 유진로봇은 자율주행이라는 대체 불가능한 핵심 기술, 로보스타는 엘지라는 강력한 시너지, 티로보틱스는 현재와 미래를 모두 잡는 영리한 균형, 마지막으로 로보로보는 다음 세대를 겨냥한 미래 시장 선점. 보세요. 로봇 산업에서 성공하는 길이 이렇게나 다양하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는 투자의 관점에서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잠시 그걸 넘어서서요. 이 놀라운 기술들이 과연 우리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상상력을 자극하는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오늘 본 이 로봇들 중에서 과연 어떤 로봇이 나의 삶을 가장 먼저 바꾸게 될까요? 문 앞까지 따끈한 피자를 가져다주는 배달 로봇일까요? 아니면 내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을 만드는 공장 안의 로봇팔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내 아이의 미래를 책임질 교육용 로봇일까요? 아마 정답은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이 기술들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 될 거라는 사실이죠. 그 순간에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